항공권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여기에는 예약 타이밍, 여행기간 등 다양한 요소가 영향을 미칩니다. 지금부터 저렴한 항공권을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예약 시기입니다. 항공권은 출발일이 가까워질수록 높아집니다. 출발하기 십구 주 혹은 최소 육 주 전에 예약하는 것이 저렴합니다. 두 번째는 비수기 예약입니다. 여행지는 성수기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팔월이 가장 고가이고 십일월이 가장 저가입니다. 세 번째는 출발일과 도착일 조정입니다. 출발일과 도착일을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다면 출발은 일요일, 월요일, 화요일 중 도착은 월요일이나 화요일로 일정을 잡으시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시간 조정도 가능하다면 늦은 밤이나 새벽이 저렴합니다. 네 번째로는 경유 비행입니다. 비행시간, 대기시간이 길어지지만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직항보다는 경유 비행을 고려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다섯 번째로는 포인트 및 마일리지 활용하는 것입니다. 자주 항공사를 이용을 한다면 각 항공사의 마일리지 프로그램에 가입하여 포인트를 쌓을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항공권 금액을 낮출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로는 단체 항공권 구매입니다. 여러 사람과 함께 여행할 계획이라면 단체 예약을 고려해보세요. 단체 예약을 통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여행사를 통한 패키지 여행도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습니다. 이 방법들을 적절히 조합하면 항공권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